창세기 12장 1절 이하의 말씀 아까도 읽었습니다만 간단히 조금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이 말씀을 읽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눈에 확 띄는 건 복밖에 없어요. <laughs> 이름도 창대하게 하고 뭐 자녀들도 많아지고. 그런데 사실 이 말씀이 굉장히 중요한 핵심은 두 군데에 있습니다. 첫째는 내가 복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은 화자의 의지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복덩어리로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는 문장은 미래형이지만 사실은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주시겠다고 하는 약속이 있죠. 그래서 개역 성경에는 본래 이렇게 너는 복이 될지라 개역 개정판이 그렇게 돼 있지만 옛날 개역 성경에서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아마 옛날 성경 읽었던 사람들은 다 기억이 날 거예요. 복의 근원이 돼요. 복 자체가 되는 게 아니라 복의 근원이 되는 것이고, 현대어 성경에 이렇게 돼 있어요. 너는 모든 사람에게 복을 전해주는 사람이 될 것이다. 내가 그렇게 너를 쓰겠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신 그 축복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사는 이기적인 복을 얘기하신 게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축복을 내가 받아서 다른 사람에게 나누어 줄 수 있는 사명까지도 포함된 거라는 거죠. 그래서 조금 전에 우리 목사님도 말씀하셨지만 이것은 사실 축복에 대한 약속이자 동시에 이것은 복받은 자로서 살아가야 할 사명에 대한 선언이고 명령이신 거죠. 계명인 거예요. 또 하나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아까 우리가 서두에서 질문했던 것처럼 아브라함에게 주신 약속인데 나하고 무슨 상관이 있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사실은 아브라함이 누구냐 그리고 우리는 누구냐 할 때 그 정체성을 판단할 때 아브라함은 누구예요? 창세기 12장 1절에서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은 아브라함 개인을 부르신 것이 아니고 사실 믿음의 조상, 믿음의 어른으로서 그를 불러냈기 때문에 그 한 개인만을 얘기한 게 아니라 그의 후손들을 얘기하는 거고, 후손 유대인들을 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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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다가 보면 로마서에서 사도 바울이 얘기하고 있는 것처럼 육체 혈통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사람들이니까 사실은 아브라함의, 영적으로 우리는 아브라함의 후손이니까 이것 내게 주신 말씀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를 기억해야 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축복에 대한 복 주겠다는 약속이 아니라 이 약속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통해 일할 사명을 준 거니까 그렇게 살아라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의 존재의 이유, 그리고 살아야 할 목적을 가리키는 하나님의 명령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좀 더 생각해 보면 이렇습니다. 복이란 뭘까요? 행복이란 뭘까요? 돈 많이 벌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뭐 영향력 미치고, 사실은 예, 그럴 수도 있지만 과연 돈만 많으면 행복할까? 높이 올라가면 행복할까? 행복에 대한 좀 시각을 좀 달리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크리스찬이란 하나님의 복 받아가지고 난 잘 먹고 잘 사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주신 복이 사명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앞에서 그 말씀 그대로 얘기했던 것처럼 복의 통로로 다른 사람에게 복을 나눠주는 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때 비로소 우리는 행복해질 수 있다는 거죠. 내가 행복한 것보다 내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지는 것을 보면서 우리는 더 행복해질 수 있는 게 바로 크리스찬의 모습이 아닐까 그런 겁니다. 야곱이라는 사람이 자기 외삼촌 댁에서 일을 했는데 대가를 못 받았잖아요. <laughs> 거의 12년 이상. 그런데 나중에 불평을 하니까 외삼촌 라반이 뭐라고 말해요? 이렇게 말해요. 창세기 30장 27절에 여호와께서 너로 인하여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라반 외삼촌이 깨달은 게 뭐냐 하면 내가 지금 복 받고 사는 게 나같이 사기꾼에게 하나님이 복을 주실 일은 없어. 근데 조카 야곱이 온 이후부터 이게 잘 되는 거 보니까 네가 우리 집 복덩어리구나. 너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우리 집안을 복 주셨구나 하는 말이 바로 너는 우리 집안의 복덩어리야. 야곱이 그런 삶이었던 거죠. 시내산 아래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멸족을 당할 뻔했죠. 우상숭배하는 바람에 하나님이 그냥 없애버리시겠다고 약속했는데 모세는 자기 영혼을 걸고 멸하시거든 제 이름도 생명책에서 지워버려 주세요. 살아났어. 어떻게 보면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복의 근원이 아니고요, 생명의 통로였고 생명의 근원인 거죠. 사도 바울이 로마로 가는 배를 타고 갑니다. 다 죽을 뻔했어요. 근데 그 전날 밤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사자를 통해서 걱정하지 마라. 너는 반드시 가이사 앞에 가서 복음을 전해야 되니까 너 살아야 돼. 대신에 너와 함께 내가 있었던 사람들도 다 함께 살려주겠다.
사도 바울이 그 배에 있었기 때문에 사실은 나머지 276명은 그냥 관성으로 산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사도 바울은 그 배에 생명의 근원이고 복의 근원이고 축복이었던 거죠. 우리는 지금 행복을 위해서 뭘 뛰고 달리는지 곰곰이 생각해 봐야 돼요. 아, 야곱처럼 또 모세처럼 또 사도 바울처럼 복의 근원으로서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고 우리를 복덩어리로 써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인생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고 복 주신 대로 우리 또한 그렇게 남을 복되게 살아가도록 도우면서 행복해지는 행복한 하나님의 아들, 딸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 언약을 하실 때 좀 뭔가 다른 점이 있더라고요. 흔히 우리가 알기로 구약시대의 언약은 언약 의식을 치르면서 고기를 쪼개놓고 그 사이로 쌍방이 딱 같이 지나가면서 이렇게 계약을 맺는데, 여기서는 이제 하나님만 그냥 지나가셨다고 하셨거든요. 그것도 아브라함 잠든 사이에. 그래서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는가 궁금합니다. 서정오 목사님.
네. 그 성경의 언약 나올 때 뭐 그때 당시에 중근동 지역의 모든 언약이 그랬습니다만 사실은 두 가지 종류였던 거죠. 언약 그러면 쌍방 언약입니다. 네가 이렇게 하면 나도 이렇게 하겠다. 근데 네가 만일 안 하면 나는 안 한다. 그리고 특별히 아브라함의 그 사건 속에서는 굉장히 무서운 맹세인 거죠. 고기를 쫙 쪼개가지고 글로 지나가면 이 언약을 깰 경우에는 넌 죽는다 하는 거죠. 죽음으로 가는 건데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당신하고 아브라함에게는 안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구약 성경에도 보면 이런 조건적 언약과 무조건적 언약, 일방적 언약과 쌍방향의 계약, 이게 두 가지 종류가 나와요. 그러니까 뭐 다윗 언약부터 시작해서 쭉 가다가 보면, 그런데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계명에는 쌍방향 조건적 언약처럼 표현하실 때가 엄청 많아요. 근데 결국 나가보면 일방적인 언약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엉망으로 개판으로 산 이스라엘 백성들 결국 심판 안 하시잖아요. 그냥 끝까지. 호세아서도 그렇고 뭐 다 그렇잖아요. 결국 아마 그거의 전형적인 표현으로 아브라함과의 언약 속에서 이 상징적인 의미로 보여주신 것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전적인 은혜. 그게 아닐까 하고 해석을 그냥 해봤어요.
네.